자, 다음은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좀 무거운 질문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신을 받아야 하는데 도대체 안 받으면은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 또 올라와 있는데요. 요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을 받아야 되는데 안 받으면 그거는 이제 물론 다 신이 왔다고 내 처한 상황이 받을 수 없을 수 있잖아.
네. 음.
그리고 또 어, 왜 하필이면 나냐?
네.
식구들 중에 왜 내한테 어, 가장 많이 드는 생각들이고, 이제 첫째는 무서워.
음.
너는 신 안 받으면 어떻게 돼, 어떻게 돼 하는 말을 벌써 신을 바, 안 받으면 어떻게 해야지 되나요? 라는 질문 자체가 이곳저곳을 다녀본 결과 나는 신을 받아야지 된다 하는데 안 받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걱정이라는 게 들어가잖아.
네. 네네.
그거는 안 받을 수, 그러니까 받을 수밖에 없는 지경을까지 이르게 돼.
음.
내가 하는 지금 일상생활이 어, 어쨌든 하는 일마다 꼬인다.
음.
지금은 뭐 경제가 어려우니까 신이 아니래도 다 꼬이는데, 어, 자기한테 닥쳐오는 게 잘 되던 일도 갑자기 단절이 되고, 안 아프던 몸이 여기저기 아프고, 병원에 가도 진단도 안 나오고, 그래 안 받으면 어떻게 되나요? 사- 생활이 힘들어져. 물론 안 받고도 잘 사는 사람들 많아. 그렇지만 어, 우리도 신을 안 받아서 잘 살 수 있으면 왜 무당을 했겠어?
음.
그래 안 받을 수 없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지경에 이르기 때문에 어, 힘든 거지. 안 받아도 사는 데는 무관해. 힘든 거를 얼마큼 견디면서 내가 잘 살 거냐 이거지.
음. 음. 받지 않을 경우에도 사라지는 건 사라지지만 매우 힘이 들 것이다 라는 결론을 내려주셨습니다.
사라지지. 힘이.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쵸. 왜냐면 죽이진 않습니다.
네.
신은.
네.
죽을 만큼의 고통을 줄 뿐이지 절대 우리 사람들을 죽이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잘 살던 가정에 갑자기 바람이 드는 거죠. 왜냐면 성격들이 또 있잖아요. 여자, 남자, 대주, 기주 성격들이 있지만 그 성격에 조절이 안 된다든지 아니면 행동이 조금 바뀌겠죠.
음.
어찌 보면.
음.
그런 귀신의 조화라 하죠. 신의 조화들로 인해서 뭐 성격 아니면 이런 정신적인 이런 문제들이 조금씩 오겠죠. 우울증이 온다든지 아니면 저녁에 뭐 소리를 지른다든지 하는 그런 우울증 같은 증상이 오면서 부부간에 불화가 생기고 또한 이혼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고 잘 살던 집도 갑자기 돈이 모여있다 그 돈이 자꾸 마르는 거죠.
음. 음. 네.
금전 그런 바람이 불면서.
그렇습니다.
네.
잘 들으셨죠? 그렇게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북굿 학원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절대 비밀 보장, 맞춤지도 교육. 자세한 문의는 공일공 오육오사 사구팔사 또는 공일공 오구육구 이사일이 번으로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해주세요. 재령국사당 전화 주세요. 핸드폰 손에 쥐고 너의 번호 불러줘. 구독 구독 해주세요. 재령국사당 전화 주세요. 핸드폰.